태진아, 폭풍성장 정동원에 깜짝, 장민호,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 육박. 가수 태진아가 정동원을 못 알아본 일화에 대해 밝혔다. 지난 오일 수 첫 방송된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우리들의 쇼십에 태진아가 단장님으로 출연해 김희재, 김다현의 노래 대결을 응원하는 모습이 공개됐다. 이날 트롯 대부 태진아는 어제 정동원을 만났어라며 갑자기 근황 토크를 시작했다. 엠씨 붐도 키가 무지하게 컸더라라며 정동원에 대해 말했다. 태진아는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누가 와서 인사를 하는 거야 라고 전했다. 계속 못 알아보니 정동원이 직접 마스크를 벗고 이름까지 말했다는 것. 태진아는 키가 너무 커서 못 알아봤다고 했다. 이에 엠씨 장민호가 거의 백칠십오 육박하고 있다라며 정동원의 키에 대해 밝혔다. 또한 태진아는 정동원이 다른 식당에 있었다며 인사하기 위해 자신을 찾아온 그의 인성에 대해 칭찬했다. 끝으로 그는 정동원에게 영상 편지를 보내며 사랑해라고 말해 훈훈함을 안겼다. 그런가 하면 장민호는 방송사고 수준이라며 여성팀의 전승에 우려를 표했다. 태진아는 남의 노래를 흉내내면 맛이 없다라며 심사 기준에 관해 설명했다. 결국 자신만의 색이 담긴 자작곡 무대를 펼친 김희재가 김다현과의 대결에서 승리했다. 한편 엠비엔 우리들의 쇼십은 실력파 청춘 스타 십 인의 고품격 라이브쇼로 매주 수요일 밤 열 시 이십 분에 방송된다.